자, 안녕하십니까. 지프리입니다. 오늘도 한번 탐험을 떠나볼까요? 자, 여기는 악양생태공원입니다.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 잔디마당 있고 식물원 있고 현위치가 여긴가? 자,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고요. 악양생태공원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 서촌리에 있습니다. 자, 반려동물은 항시 목줄을 지참해주세요. 배변 봉투와 함께. 그래야지 남에게 피해를 안 줍니다. 목줄을 항상 착용하시고. 자, 여기 소독제도 있군요. 손 소독을 하시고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먼저 개인 소독제로 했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 가볼까요? 자, 여기는 어떤지 한번 둘러봅시다. 저기 시, 시계도 있네. 여기 뭐 핫도그랑 커피 그런 매점인가? 자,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 나무들은 이파리들이 다 떨어졌나? 오, 여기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 있군요. 우, 엄청 많은데? 음, 색이 참 아름답군요. 여기 하얀색도 있고 핑크도 있고 조금 짙은 핑크도 있고 자주빛 나는 코스모스도 있고 아름답구만. 참 자연은 아름다운 것 같죠? 이 꽃들 왜 이렇게 활짝 피어 있을까? 아, 기분이, 기분이 좋아지는군요. 음, 풍경이 좋아. 여기 물이 한가득 있군요. 오, 물고기도 있으려나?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어우, 어우. 오늘 구름이 진짜 예술이군요. 오, 누가 이렇게 잘 흐, 흐트려 놨지?
참 하늘을 볼 때마다 맨날 감격을 하곤 합니다. 음, 너무 보기 좋네요. 아, 이 아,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 슬슬 또 걸어볼까요? 자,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오, 요 나무들은 뭐지? 여기 또 쉼터가 있네. 낚시 금지구나. 물고기가 있나? 자, 반대쪽에는 이런 또 다른 쉼터가 있네요. 어, 여기, 여기 앉아서 휴식을 취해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안락하구만. 점점 이런 공원이 많아지는 게 기분이 좋군요. 여기 연꽃도 나중에 구경하면 좋겠군요. 연꽃이 엄청 많이 피겠는데? 이런 데에서 독서하면 참 기분이, 기분이 좋지. 나중에 또 와야 되겠구만. 으아, 구름 봐. 자, 자, 다시 걸어봅시다. 상큼, 상큼. 자, 오늘따라 걷는 게 아주 기분이 좋군요. 아우, 기분 좋아. 으이샤. 여기 강둑으로 올라왔죠? 자, 한번 강의 경치를 한번 봅시다. 어우, 구름도 이쁘고. 우, 강이 이렇게 이쁘지? 이야, 오늘 풍광이 진짜 좋군요. 하늘도 이쁘고 태양도 좋고 강줄기도 아름답다. 너무. 아, 이 시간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약간 해가 질 때쯤 햇빛 색깔도 너무 좋고 구름의 색깔도 여러 가지 색으로 변하죠. 자, 저기 구름들이 휘날리고 있고 강, 강물도 색깔이 이쁘구만. 자, 조금 더 걸어왔습니다. 자, 걸으면서 보면서 천천히 즐겨봅시다. 이 시간을 즐겨보자고요. 아, 따뜻하구만. 따뜻해. 이 코스모스와 함께.
자, 한 걸음 한 걸음. 어우, 저기 종이 있네요. 저기도 전망이 좋겠구만. 음, 이쁘다. 여기 좀 더 일찍 오셔서 천천히 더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역시 그 종을 누군가 울렸군요. 역시 사람의 본능은 비슷한가? 저런 걸 보면 가만히 놔둘 줄 않아. 아, 저기 뭔가, 뭔가 또 있는데? <laughs> 또 울렸어. <laughs> 자, 또, 또 뭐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저 속에 나무가 있는 건가? 여기 왠지 좋은 경치가 보이는 장소 같군요. 어, 여기 나무 속으로 들어갈 수 있네? 안녕. 여, 여, 여. 좀 높은 데서 보니까 좀 다르구만. 어, 요 소나무들 심상치가 않은데? 오라, 오라. 오, 소나무 엄청난 자태를 보이고 있군요. 이 소나무. 오, 어떻게 이렇게 휘어져 있지? 아, 이 곡선미가 너무 이쁜데? 이 강줄기의 곡, 곡선과 어우러지고 있어. 아, 경치가 훌륭하, 훌륭하군요. 이 강줄기의 아름다움과 하늘의 조화. 저 모래 톱밥도 이쁘고, 어, 저 태양. 여기 지구는 진짜 아름답군요.
여기 정자도 있고, 아, 이 소나무의 휘어짐, 저 구름에 또 휘날림, 태양, 강줄기의 휘어짐. 음, 모두 너무 조화, 조화로운 것 같지 않아요? 어우, 심장이 쿵쾅거리는구만. 이쪽은 또 어디로 가는 길일까? 한번 가봅시다. 오, 저 뭐, 뭐 있네요. 계단 같은 게. 저런 걸 또 만들어 놨지? 강줄기를 보면서 걷는 다른 길이 있나 보군요. 자, 가봅시다. 아이쿠, 올라가. 으이씨. 으, 뭐가 또 보이는구만. 이야, 여기 또 다른 풍광을 보여주고 있군요. 으. 야, 참 우리나라 이쁜 데 너무 많아. 오, 뭐지? 오, 이거 전등 아닌가? 물이 한가득 차있네요. 또 괜찮을련가? 감전 안 되나? 또, 전선은 안 보이는데 자가발전인가? 어, 이거 길을 잘 만들어 놨군요. 비탈길인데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다니. 자, 강줄기를, 강줄기를 보면서, 경치를 보면서. 자, 오, 내리막인가? 자, 조심들 하세요. 가파르니까. 야, 멋지구만, 멋져. 여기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것 같군요. 자, 도시락들 싸우셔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슬금슬금 걸으면서 경치 보면서 나무도 이쁘고, 저기는 군데군데 나무가 있네.
아, 좋군요. 오, 이 평화로움, 이 풀소리. 좋다, 좋아. 어, 여기 공사하신 분들 힘들었겠네. 자, 감사합니다. 악양생태공원 산책하기 너무 좋군요. 이런 데를 만들어 주셔, 주셔갖고 너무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봬요. 오늘 진짜 멋진 곳을 봤군요. 우. 야우. 저 경치 봐.